유연채 정치시선, 유연하게 삐딱하게. 네, 십구 대 마지막 정기국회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내년 총선을 앞둔 마지막 국회이기도 하죠. 자, 그 중에서도 정기국회 꽃이라고 하는, 네, 오는 십 일부터 시작될 십구 대 마지막 국정감사가 최대 이슈입니다. 자, 국감에 임하는 여야 원내대표의 말을 먼저 들어봅니다.
새누리당은 이번 국감을 민생을 살리는 민생국감, 경제를 살리는 경제국감, 정책적 대안을 제시하는 정책국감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국민에게 희망을 드리는 민생 국감. 두 번째, 대기업과 중소기업 노사가 함께하는 상생 국감, 한반도 평화와 통일경제를 이루는 민족 공생 국감으로 만들겠습니다.
네, 모두가 민생과 경제를 얘기하고 공생과 상생을 외치고 있습니다. 이 다짐대로라면 글쎄요, 국정감사가 이런 방향으로만 진행된다면 정말 국정감사는 꽃 중에 꽃이겠죠. 그런데 정말 그럴까요? 네, 자세한 얘기 이종훈 평론가를 연결해서 알아봅니다. 박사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자, 십구 대 국회 마지막 국정감사, 특히 야당이 지금 단단히 벼르고 있는 것 같은데 이번 국정감사가 가지는 의미는 뭐라고 보십니까?
예, 뭐 기본적으로 마지막 국정감사이기 때문에 국회의원들로서는 뭔가 이렇게 성과를 좀 내보일 필요가 있는 거죠.
네.
그 성과를 토대로 해서 내년에 그 총선 때 공천을 받는 것이 이분들 목표입니다.
음.
자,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치열할 수밖에 없고요. 그런데 최근에 또 야당이 더욱더 긴장할 수밖에 없는 것은 박근혜 대통령이 지지율이 지금 상승 그 국면을 보이고 있거든요.
오십 퍼센트를 넘기죠? 넘기고 있죠?
그렇죠. 예, 그런데다가 지금 새누리당하고 격차도 지금 상당히 많이 벌어져 있습니다.
네.
이십 퍼센트가량.
네. 절반. 네.
예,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이번 국정감사에서 소위 말하는 뭔가 한 건을 해서 이 분위기를 반전시키지 않는다면 내년 총선도 어려울 것이다. 이런 위기감이 작용하다 보니까 더욱더 강경하게 지금 나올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인 거죠.
네, 분위기는 정책 국감보다는 역시 총선 국감이 아니겠느냐. 자, 이런 분석이 유력한데, 어, 아주 치열한 공방이 예상됩니다.
네, 그렇습니다.
어떤 것이 핵심 이슈가 되겠습니까?
예, 뭐 크게 좀 말씀을 드린다면 일단 뭐 새누리당 쪽에서는 역시 경제 활성화, 그리고 최근에 이제 사 대 개혁 가운데서 강조하고 있는 노동개혁, 그 두 가지에 일단 기본적으로 큰 방점을 둘 것 같고요.
네. 음. 네.
야당은 이제 거기에 대해서 그 경제민주화, 그리고 노동개혁에 대해서 재벌개혁으로 맞서는 그런 그 큰 그림이 일단 있는 것 같고요.
네. 어. 네.
그 사이에 또 지금 뭐 소소한 이슈들이 굉장히 많지 않습니까?
네.
당장 최근에 뭐 추자도 그 낚시어선 그 침몰 사고도 있었지만 그것과 연관한 세월호 참사 이후에 이 안전 조치들이 전혀 개선이 안 된 부분에 대한 그 논란도 있고요.
음. 네.
그리고 뭐 메르스 사태도 있지 않습니까?
네.
또 남북한 관계도 최근에 아주 좀 급진전되는 그런 면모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이것과 관련해서도 서로 좀 약간 선명성 경쟁 같은 거 이런 걸 하지 않을 수 없는 그런 상황이 돼 있죠.
네. 네, 바로 선명성 경쟁. 여기에 뭐 국정교과서냐 검정교과서냐에 있는 논란까지 어떻게 보면 상당히 이념 대결 양상이 펼쳐질 가능성이 많고, 어, 네, 근데 상당히 넓은 것 같아요.
뭐 전선이 굉장히 넓게 지금 펼쳐져 있는 상태입니다. 그렇죠.
역시 선거를 앞둔 것 같습니다. 자, 그 중에서도 가장 뜨거운 공방이 이미 시작된 것, 이게 바로 재벌과 관련한 증인 채택 문제인데, 급기야 어제 정무위원회에서 고성과 반말이 오가는 상황이 벌어졌는데 한번 직접 들어보죠.
도대체 왜 롯데가 다 합의됐다는데 왜 증인으로 안 온가를 제가 듣고 싶다는 겁니다.
그 롯데 그 사장이라든지 이걸 잘하는 최고 책임자가 나와서 우리가 그 사람한테 좀 얘기를 좀 들어보자. 그 얘기가 먼저였습니다. 그래서 롯데 사장을
아니, 그게 말이 됩니까, 위원장님? 그걸 지금 변명이라고 하세요.
아니 그 말을 위원장이
김태균 공정
어디다 소리를 질러 그래! 어디다 소리 질러! 자, 저, 정리하겠습니다.
함부로? 뭘 함부로? 무슨 말?
네, 신, 바로 신동빈 롯데그룹 회장을 둘러싼 공방인데 지금 네, 여당 측에서는 전문 경영인을 먼저 불러서 얘기를 들어보고 나서 신 회장을 부르자는 거고, 강기정 의원 측은 신동빈 회장을 처음부터 불러야 된다.
네.
자, 이런 공방인 것 같아요.
네.
자, 왜 이렇게 신동빈 회장 출석에 여야가 민감하게 대응하는 겁니까?
네. 야당으로서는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재벌 개혁을 이번에 굉장히 큰 화두로 지금 잡고 있단 말이죠.
네.
그것과 관련해서 이 롯데그룹 지난번에 그 형제의 난 사태가 굉장히 상징적인 사건인 거죠.
네.
그리고 일단 국민적인 관심도가 굉장히 높아진 상황이기 때문에 신동빈 회장을 일단 불러들이면 일단 그 이른바 흥행이 될 거다, 이런 판단을 지금 하는 거죠.
네. 아, 판을 벌여보자. 시청률 높여보자. 그런 얘기네요.
<laughs> 그렇습니다.
네.
네.
음. 그러니까 지금 뭐 정무위뿐만 아니라 뭐 재경위, 산자위, 뭐 심지어는 농림수산위까지 신동빈 회장을 부른다는데 참.
네.
자, 그런데 이 재벌에서부터 또는 뭐 중견기업 사장에 이르기까지 이 기업인 증인 출석에 유독 여야 의원들이 욕심을 내는 이유, 뭐 암개, 암거래다, 암시장이다 이런 얘기는 왜 나오는 겁니까?
네, 아무래도 이제 어, 국회에서 기업인들을 출석시키겠다고 증인 채택을 하게 되면 그 해당 기업으로서는 긴장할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그렇죠.
어, 그런 상황이 되다 보니까 가능하면 특히 재벌기업 같은 경우에는 총수가 그 국감장에 안 나가도록 이렇게 하는 것이 그 밑에 직원들이 어떻게 보면 또 그 과제기도 합니다.
아,
그러다 보니까 이제 뭐 동원할 수 있는 모든 네트워크들을 다 동원하게 되는 이제 그런 그 상황이 되는 거고요.
음,
사실은 이와 관련해서 좀 부정적으로 그 보는 시각에서는 이게 결국 내년 총선 관련해 가지고 그 선거 자금 마련하기 위해서 하는 거 아니냐 그런 얘기도 있어요. 이게 뭐냐면 이런 식으로 기업인들을 부르고 뭐 증인 채택을 하고 압박을 하게 되면 그 기업으로서는 이른바 로비를 안 할 수밖, 안 할 수 없는 상황이 된다는 거죠.
아, 네, 네네.
그런 그 의혹도 일고 있기 때문에 의원들이 너무 과도하게 이런 것을 증인 채택을 너무 과도하게 이렇게 신청을 하고 이런 것들은 사실은 오해의 소지가 많다. 그런 점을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실제로 이, 저, 이 재벌이라든가 기업인들 불러다 놓고 상당히 모욕을 주는 경우가 많잖아요. 열세 시간을 기다리게 해놓고 십삼 초를 질문했다?
그렇죠.
아예 질문도 안 하고 보냈다? 자, 이런 사례들이 실제 조사 결과로도 나오고 있는 것 아닙니까?
예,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번에도 그 일단 피감기관 숫자 면에서도 역대 최다 아닙니까?
네.
뭐 증인들도 지금 마찬가지고 이런 식으로 뭐 좋게 이야기하면 굉장히 의욕적이나 실제로 지금 국감에 들어가게 되면 의원들 출석률조차도 굉장히 떨어지잖아요.
네.
심지어 자기가 증인 신청해놓고 그 증인이 와 있는 상태에서 본인은 질문자는 없는 이런 그 경우도 비일비재하단 말입니다.
네.
자, 이런 식으로 또는 이제 그 질문 순서가 오더라도 시간이 촉박하다 보니까 한두 마디 그냥 어, 얘기하고 끝나게 되는 이런 상황이 이제 계속 반복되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결국 수박 겉핥기식으로 진행이 된다는 거죠.
네. 네.
그래서 이 부분은 앞으로 좀 정말로 통제를 좀 해야 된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그, 이 증인 출석을 시켜놓고 질문을 하는 그 국감장 현장을 보는 국민들은 정말로 답답하고 의아합니다. 그러면서 생기는 궁금증이, 자, 어떤 의원이 누구를 왜 증인으로 불렀을까, 이것을 알고자 하는데, 자, 이와 관련해서 이 실명제를 하자는 얘기들이 지금 대두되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네, 맞습니다. 이거 반드시 해야 됩니다.
네.
이게 뭐냐 하면 그 법안도 요즘에 실명제로 하자 이런 얘기가 많이 나오지 않습니까?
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미국 같은 경우에는 법안들에 대해서 다 그 발의한 의원들 이름이 붙지 않습니까? 아무개 법, 법안 이런 식으로 그렇게 이름이 붙게 되면 국민들이 이제 추론이 가능한 거죠. 저 의원이 저 법안을 발의한 그 이유가 뭘까? 뭐 약간의 그런 로비들이 있었다 그러면 그런 것들 또는 이해관, 이해단체들하고 어, 하고 연관이 있다면 그런 거하고 연관지어서 이 사람이 이 법안을 제출했구나라고 하는 것이 투명하게 보인다는 겁니다.
네.
자, 증인 신청 부분도 마찬가지죠. 이게 정말로 뭔가 진실규명을 위해서 하는 건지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뭔가 로비를 받기 위해서 어, 나중에 선거 나갔을 때 도움을 줄 만한, 자금적으로 도움을 줄 만한 기업들을 일부러 불러서 못 살게 굴기 위해서 하는 것인지 하는 것들이 증인 신청 실명제를 하게 되면 명백히 드러나거든요.
네.
그래서 이건 좀 반드시 해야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자, 국정감사를 앞두고 야당의 총공세가 예상됩니다만은 야당은 또 내부적으로 상당히 지금 시끄럽습니다. 어제 혁신위가 마지막 혁신안을 발표했는데 바로 공천과 관련한 혁신안입니다. 자, 먼저 김상곤 혁신위원장의 발표 내용부터 들어보시죠.
혁신위원회는 국민의 힘으로 국민의 국회를 만들기 위해 국민이 공천하도록 했습니다.
네. 자, 국민이 공천하도록 했다는 이 내용은 뭡니까?
예, 뭐 국민공천단을 이제 만들어서 그 사람들이 공천을 하도록 하겠다, 이제 이런 얘기 아닙니까?
네.
그 안심번호, 그러니까 전화번호에 안심번호가 확보된 경우에는 백 퍼센트 국민공천단으로 이제 경선을 치르게 되고, 그렇지 못할 경우에는 지금 국민공천단의 그 현행 비율이 육십 퍼센트인데요.
음. 네. 네.
그걸 칠십 퍼센트까지 올리겠다는 겁니다.
음.
이렇게 되면 이제 권리당원, 그러니까 당원들, 진성당원이라고 얘기하는 권리당원들의 비율은 현행 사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로 주는 거죠.
네.
이렇게 되면 결국은 이제 국민들이 공천을 행사하는 과정에서 조금 더 영향력을 더 많이 갖게 된다. 뭐 이제 이런 의미긴 한데요.
네.
그런데 이것이 사실은 그 새누리당이 이야기, 이야기하고 있는 그 국민공천제 내지는 오픈 프라이머리하고는 내용면에서 굉장히 다릅니다.
규모도 다르죠? 크게 다르죠?
예. 기본적으로 뭐냐면 국민공천단은 그 삼백 명에서 천 명 정도 이렇게 샘플링을 해서 하겠다는 건데요.
네.
그 샘플링도 예를 들어서 해당 지역구에 그 뭐 유권자들이 있지 않습니까?
네.
그걸 무작위로 이렇게 추출해서 그걸 하는 방식이 아니고, 어, 나는 그 경선 투표에 참여하겠다라는 의사를 밝힌 사람들 중에서 골라서 이렇게 하겠다, 이런 이제 얘기거든요.
네.
이렇게 되면 사실은 굉장히 적극적으로 참여하겠다는 사람들만 이제 복, 어, 들어오게 되는데, 이렇게 되면 결국은 그 에스엔에스 활동이라든가 또 그 정당 활동에 대해서 굉장히 적극적인 친노 성향의 사람들, 친노 성향의 유권자들이 대부분 들어와서 장악하게 되는 상황.
네. 네.
그러면 결국은 국민공천단이란 이름이지만 실제로는 친노공천단이 될 가능성이 높다.
음.
이렇게 보는 것이 지금 당내 비노계, 그리고 바깥에서 외부 전문가들도 상당수가 그렇게 보고 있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바로 비주류계가 의구심을 갖고 있는 바로 그 부분인데 먼저 안철수 의원의 반응을 한번 들어볼까요?
국민의 눈높이에서 얼마나 당이 변하고 있는가, 그 혁신안이 훨씬 더 못 미친다고 판단합니다.
네, 안철수 의원이 지금까지 이렇게 강한 어조로 이 직접 김상곤 혁신위원장을 겨냥하고 어, 문재인 대표의 이 패권주의를 겨냥한 건 처음 듣는 것 같은데 자, 지금 문재인 대표는 지금 혁신안이 제도에 치중해서 막상 체질 개선안에는 접근도 하지 못하고 있다, 이런 얘기인 것 같아요.
네. 네. 그런데 사실 뭐 체질 개선하고 제도 개선하고 근본적으로 무슨 차이가 있나요? 좀 이해가 안 되지 않습니까?
음, 네.
뭐 표현, 말만 그렇게 하는 건데 결국은 약간의 말장난처럼도 들리고 이제 그런 그
그럼 진짜 속내는 역시 선거와 관련한, 공천과 관련한 어떤 명분이나 이런 얘기일까요?
네, 그렇다고 봐야 되겠죠.
음,
그런데 오늘 또 안철수 의원은 한마디 더 했죠.
네.
혁신위원회 그만 정리하고 끝내는 게 도움이 된다.
아,
<laughs> 거의 이제 직격탄을 이제 쏜 건데요.
네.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그 새정치연합의 이번에 국민 경, 어, 그 공천단이라고 하는 것이 안고 있는 그런 문제가 좀 있는 거고요.
네.
이것이 새누리당 김무성 대표가 얘기하는 오픈프라이머리, 미국에서 얘기하고 있는 오픈 프라이머리하고는 상당히 다른 것이, 미국의 오픈 프라이머리 같은 경우에는 그 해당 지역의 유권자들이 어, 누구든지 와서 그 참여해서 현장에서 투표를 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네.
어, 그런 면에서 어떻게 보면 무작위로 와서 이제 하는 거죠.
음.
그런 점에서 사실은 좀 차이가 있다. 그걸 우리가 좀 이해를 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자칫하면 그 새누리당 김무성표 오픈 프라이머리라는 국민 경선이라는 그 프레임에 자칫 들어가가지고는 큰 그 차이만 유발하고 국민들에게는 부정적인 시선을 가질 수도 있겠네요.
네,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보면 오픈 프라이머리 하지 않겠다라는 의지를 피력한 거나 다름이 없습니다.
음. 아, 그렇군요.
예.
자, 그래서 이제 이 혁신안, 어, 구일 날 당무위를 거쳐서 십육일 날 중앙위 의결 과정을 남겨놓고 있는데, 자, 여기서 진짜 비노계와 친노계의 정면 승부, 계파 갈등의 중대 분수령이 될 거라는 전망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어떻게 보십니까?
어, 우선 시간적으로 보더라도요. 그러니까 지금 당내 비노계들로서는 결단을 해야 되는 시점이 지금 거의 임박했습니다.
네.
내년 총선 관련해서 뭐 탈당을 할 건지, 나가서 뭐 신당을 만들 건지, 아니면 당에 그냥 잔류를 할 건지, 또 당내 잔류, 잔류했을 경우에 공천을 받을 수 있을지 없을지, 이 부분에서 거의 지금 윤곽이 결정되는 시기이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네. 네.
그래서 사실은 이번에 그 국민공천단을 비롯한 그 공천 관련한 제도가 이 비노계로서는 상당히 중요할 수밖에 없는 거죠.
네.
그래서 이번에는 어찌됐건 굉장히 치열하게 맞붙을 가능성이 높고, 이 안철수 의원이 지금 이런 식으로 계속 그 혁신위원회에 대해서 비판적인 발언을 쏟아놓는 것도 그런 비노계의 전반적인 움직임하고도 관련이 있다, 이렇게 봐야 되겠습니다.
자, 여당 내에서도 조금, 어, 이게 뭘까? 이 분위기가 싸해지는 이런, 어, 상황이 하나 벌어졌는데, 박근혜 대통령이 대구를 방문했는데 정치적 고향이죠?
<laughs> 네. 예.
자, 여기에 모든 지역구를 방문할 때 지역구 의원들이 동행하게 되고 초청을 받게 됐는데, 아, 이번에는 오지 마세요. 자, 이런 얘기를 들었다고 하는데 이게 무엇이냐? 유승민 의원 때문이냐? 아니면 이미 내년 대구 공천은 엑스표를 뭐 쳐진 것이냐? 여러 가지 분석이 나옵니다. 어떻게 보십니까?
네.
예, 일단 기본적으로요. 이렇게 유승민 전 원내대표에 대한 또 유승민 전 원내대표를 심정적으로 지지했던 대구 지역 국회의원들에 대한 경고의 의미가 있습니다.
아, 네.
일 차적으로는. 그런데 거기에만 그치는 게 아니고요.
음.
결국 이 얘기는 뭐냐 하면 내년 총선 공천도 내 주도하에서 가겠다라는 얘기를 한 겁니다.
그럼 김무성 대표에게도 메시지를 보낸 거네요?
그렇죠.
아,
김무성 대표에게도 그렇게 메시지를 보낸 거나 다름이 없고요.
네.
어, 새누리당 전체에 사실은 경고장을 <laughs> 보낸 겁니다.
음, 네.
그래서 안 그래도 최근에 뭐 지지율도 오르고 있고 또 육이구 그 굉장히 또 강경한 그 분노에 찬 그 발언도 있지 않았습니까?
네네.
일 차 경고가 있었던 건데 이번엔 조금 더 명시적으로 그것을 이제 내비친 것이다. 이렇게 봐야 되겠습니다.
네. 전국은 이제 정말 총선으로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지금까지 이종훈 평론가와 함께했습니다.